그래서 이십팔 쪽 중간에 재능 대 창조성이라는 챕터 조금 위에 한 서너 줄 위만 보시면 제가 항상 가슴속에 새기고 있는 어, 늘 애틋하게 생각하는 문장이 나옵니다. 이제 더 이상 믿지 않는 기본 원리에 따라 가르쳐야 한다는 것은 연극 같다. 이 말 너무 자주 써먹으면 무슨 못난 강사의 징징징 하소연 같기도 하고 자기 변명 같기도 해서 자주 쓰고 싶진 않지만 사실 제 가슴속 깊은 곳에 정말 문신처럼 항상 새겨져 있는 말이에요. 연극 같다라는 거 원서에 찾아보면 It is dramatic이라고 나와요. 진짜 드라마 같은 상황이에요. 내가 확실히 알고 이걸 따라하면은 정말 잘 될 거야 라는 걸 확신하는 상황에서 아카데미 교육처럼, 네, 제가 뭔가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상황에서 가르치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이제 사회 자체가 분위기 자체가 이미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나, 내 코가 석자고 내 앞가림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무언가를 가르치곤 있지만 이걸 배운다고 해서 여러분이 정말 잘 될 거라는 그런 확신도 없는 상태에서 계속 가르쳐야 된다는 건 정말 드라마틱하고 연극적이잖아요. 음. 특히나 이걸 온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더 심합니다. 최소한 강의실에서는 여러분이랑 어, 우리 진짜 너무 지금 상황 자체가 연극적이지 않아 공유라도 할 텐데 어, 여러분이 많이 있다는 듯이 이 앞에 있는 것처럼 저 혼자 상상을 하면서 막 혼자 놀면서 이걸 하려면 어, 정말 드라마틱의 극치예요. 집, 음, 접신 혹은 빙의 뭐 이 정도가 <laughs> 되어야 발동이 걸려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아카데미 모델에 음, 답이 딱 정해져 있고 그걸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모델에 내가 지금 그런 식의 교육을 다시 한다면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이젠 그것도 못할 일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이미 배렸어요. <laughs> 이미 이 길로 들어서서 그냥 이런 불안정성을 딛고 여러분이랑 소통하는데 익숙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여러분에게 배우는 마음으로 음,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한 챕터 한 챕터 보면서 티에리 리뷰가 어, 이런 미술의 흐름과 미술 교육의 흐름에 대해서 좀 단락지어 설명하는 걸 살펴볼게요. 미술이라는 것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미술 교육도 따라서 바뀌는 건데 어, 누적이 되는 거죠. 음. 자, 재능 대 창조성부터 볼게요. 이것 좀 알딱구리한데 예전에 아카데미 모델에서는 재능이 있는 사람과 재능이 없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재능이 있는 애들은 그냥 당연히 잘하는 거고 제, 재능 없음은 스승 탓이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애가 너무 못해 그러면 야, 너는 그냥 이 길 말고 딴 길로 가라. 너 재능 없는 걸 내가 어떻게 하겠니 하고 보내면 되는, 네, 그런 게 있었다면 창조력이라는 건요. 어, 누구나 창조적이다.
그 누구에게나 어, 발전 가능성이 다 마음 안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거를 끌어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무시무시한 말 이십구 쪽의 첫 번째 문단 끝쪽을 볼게요. 음흠. 이를테면 음악, 목공, 요리 따위의 재능이 있을 수 있지만 모든 것에 재능이 있을 수는 없다. 반면에 창조성은 절대적이며 비형식화된 잠재력, 노동 분화 이전에 이루어지는 에너지 공급으로 생각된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분야의 천재면은 다른 분야도 의외로 잘할 걸로 기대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창의력 자체는 장르를 가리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음흠. 사람은 아무런 제한적 수식어 없이 창조력을 지닌다. 누구라도 창조적이다. 하고 마침표가 되어 있는데 음, 원서에 보면 이게 one is creative 쉼표하고 period 이렇게 돼 있어요. 마침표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네, 강조예요. 이 반론을 제기하지 마라. 그냥 그렇다. 그냥 인간은 누구라도 창조적이다. 거의 인권선언의 수준입니다. 인간은 누구라도 창조적이다. 이렇게 딱 매듭을 지어버리고 마침표를 찍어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음, 그 창조성을 기반으로 둔 모든 교육 프로젝트는 다음에 세 가지 주요한 결과가 나타나는데, 첫째로 원칙적으로 미술 연구에 대한 제-, 접근을 제약하는 것이 없고, 둘째로 미술의 기술적인 수단뿐만 아니라 미술 그 자체에 대한 교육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전 아카데미 모델에서는 이렇게 어떻게 잘 그릴까만 얘기를 했지 미술이란 무엇인가란 질문 안 했어요. 그냥 네가 열심히 하고 있는 그것이 미술이지 무슨 그런 질문이 다 있어? 한데 요즘은 우리 미술이 무엇일까에 대해 얼마나 많이 생각해요? 네, 많이 달라졌죠. 셋째, 전문 교육이 이루어지기 전에 미술 일반에 대한 입문 교육이 선행되어야 된다. 음, 그렇죠. 자, 이들 원칙에 존재하는 모순, contradiction입니다. 모순은 아주 명백합니다. 수많은 미술학교들은 입학하는 학생들이 비록 잠재적일 뿐이기는 하지만 이미 예술가들이라고 간주하면서 동시에 예술가를 배출하거나 만들어낸다는 기묘한 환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모든 교육자들은 경험을 통해 재능이 존재한다는 것, 창조성은 신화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아카데미가 모더니즘의 추종자들보다 사정을 더 명확히 파악했던 것 같습니다. 씁쓸한 말이긴 한데 네. 어, 그러니까 만약에 어, 바우하우스 모델 혹은 모더니즘 모델을 강력하게 주장한다면 그냥 넌 이미 예술가예요. 넌 이미 예술가이기 때문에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고 말해요. 그러면서도 제도를 만들어서 어, 시험도 치고 채점도 하고 그리고 이걸 다 하고 나면 더 훌륭한 예술가가 될 거라고 말을 해요. 이 contradiction, 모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주장을 하게 됐는지 이유는 되게 명백합니다. 아카데미 미술이 너무나 너무 안정적이다 보니까 너무 답답해서 그걸 깨부수기 위해서 이런 주장을 했지만 이 주장 자체가 가지고 있는 모순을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넌 이미 예술가인데 뭘 더 배우라는 말이야. 네. 사실 그리고 음, 잘 나가는, 네, 잘하고 있는 많은 예술가들이 가방끈 늘리는 게 과연 좋은 것인가? 요즘은 미술대학도 자꾸 석사, 박사까지 막 다 하는데 그게 과연 필요한 것인가? 라는 질문하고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어, 제가 뭘 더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랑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은 좋은 작가가 되려면 어, 대학원에 가는 게 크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제가 묻고 싶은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네. 어, 좀 잔혹해요. 어, 많은 사람들이 재능이 있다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선생님들은 다 알고 있는데 재능이 없이 성실한 사람한테 점수를 줘야만 하는, 왜냐? 학교는 공정해야 되는 기관이니까. 음, 이런 거 생각하시면 좀, 네. 다음 챕터로 넘어가겠습니다. métier 대 매체인데요. 이제 좀 헛소리 해보고 싶네요. 아, métier와 매체에서 métier는 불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책에서 중요 단어처럼 보이는 게 있, 부-, 중요 단어처럼 보여서 그걸 외워야 되나 생각하기 드는데 사실은 중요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laughs> 종종 이론서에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 미술 이론에 관련된 어려운 글을 학자들이, 이론가들이 발표할 때는 그, 음, 이 주장이 나중에 널리 널리 퍼져서 잘 이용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쓰지만 모든 용어가 다 미술 담론으로 정착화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썼는데 그게 실용성이 많이 좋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 단어를 쓰지 않고 사장됩니다. 그래서 métier와 매체는 이 글 외에 다른 책이나 뭐 다른 그 토론에서 볼 수가 없는 부분이고, 여러분이 만약에 이거에 너무 꽂혔다 하더라도 다른 수업 시간이나 뭐 다 자기의 작가 노트 같은 걸 쓸 때 métier, 매체 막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이게 뭔 소리야 이렇게 될 겁니다. 분명히. 그럴 때 이제 각주를 달아서 아, 나는 띠에르 듀-, 듀부에서 가져왔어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어, 굳이 이게 너무나 좋으면 그렇게 하겠지만 보편적이진 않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고요. 이 저자 자체가 프랑스, 벨기에 이쪽 부-, 프랑스어를 쓰는 유럽권에서 활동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게 더 와닿는 것 같고 우리가 직접 쓰기는 좀 어려운 개념이지만 읽어보면은 대충 아, métier와 매체가 뭘 뜻하는구나 정도는 알 수 있을 겁니다. 단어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약간 여담처럼 이 단어와 번역에 대한 재밌는 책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너무나 이뻐하는 책인데요. 네. 마음도 번역이 되나요? 라는 이쁜 그림책입니다. 어, 안, 안에 보면은 다 이런 식으로 생겨 있어요. 네. 한쪽 페이지는 예쁜 색깔의 글씨가 있고 한쪽에 계속 그림이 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전공책 아닌 책은 살 돈이 없다면서 맨날 안 사야지 하다가도 참지 못하고 질러버리게 되는 <laughs> 그런 책이었는데 어, 마, 마음도 번역이 되냐라는 이 책은 이천십사 년에 나온 외국 책을 루시드 폴이 번역해가지고 이, 삼 년 전에 한국어로도 나와 있습니다. 가수 루시드 폴, 그 루시드 폴 맞아요. 네. 어, 의외로 번역한 책이 또 있어요. 뭐 부다페스트라는 소설도 번역했고, 음, 소설도 좋고, 그리고 또 시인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시인과 필담처럼 편지 주고받은 책도 출간됐는데 그것도 좋아요. 자, 이 책에서 보면은, 어, 이 책의 저자는 어, 자유 생활을 하다가 여러 나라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나라에만 있는 단어에 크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이 나라에는 이런 단어가 있는데 다른 나라에는 전혀 없어서 이 단어를 굳이 딴 나라 말로 설명을 하려면 여러 말로 여러 문장으로 바꿔서 얘기를 해야만 하는 그런 단어가 있죠. 어렸을 때 제가 들은 것 중에는 어, 에스키모들은 눈에 대해서 열 몇 가지 단어를 가지고 있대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진눈깨비, 싸락눈 뭐 이 정도 있으려나? 근데 거기는 눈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눈을 내리는 정도나 밀도나 여러 가지에 따라서 막 구분을 해야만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나라의 단어를 보면 그 나라 사람들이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생각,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게 많이 드러나는데, 이 책에서도 재밌는 예 몇 개만 골라서 보여드리면, 예를 들면 카렐루라는 단어가 있대요. 카렐루. 네, 이것은 남인도 쪽에 있는 툴루어, 남인도 쪽에 사는 사람들이 쓰는 언어에 있는 건데, 이게 몸에 꽉 끼는 옷을 입었을 때 나, 남게 된 자국을 뜻한답니다. <laughs> 어, 양말 이런 거 신었다 벗어도 그렇고 팬티 이런 것도 벗으면 이렇게 고무줄 자국 같은 게 나잖아요. 네, 그거를 까렐루라고 부른대요. 이 단어가 있다는 사실은 그쪽 사람들 옷이 뭔가 입었다 벗으면 티가 꽉 나는, 네, 혹은 그런 사람들은 입었다 벗었을 때 티 꽉, 티가 꽉 나는 모습을 남에게 보일 일이 좀 많은 그런 문화이지 않을까라고 추측, 상상해 볼 수 있게 되고요.
또 하나, 네. 아랍에서는 물이 되게 중요하니까 구르파라는 단어가 있다는데, 네, 이 단어는 한 줌의 물? 물은 물이고 우리가 한 줌에 하면 우리는 이렇게 길어지는데 이게 그냥 한 단어로 있는 거죠. 이게 좀 더 재밌어요. 핀란드에 있는 단어인데 핀란드엔 순록이 많나 봐요. 포론쿠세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순록 한 마리가 쉬지 않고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거리라고 합니다. 어, 우리로서는 상상이 안 돼요. <laughs> 근데 순록을 잘 아는 사람들은 바로 아는데 대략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포론쿠세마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당연히 한국 사람이니까 여기 한국어도 하나쯤은 등장하지 않을까, 이게 제일 관심사였어요. 책을 끝까지 다 뒤져봤는데 딱 한 단어가, 한국 단어 중에 딱 한 단어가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뭘까요? 음, 눈치 보지 말고 빨리 얘기해봐요. 음. 아, 진짜 시키고 싶다. <laughs> 어른들 같은 경우는 이거 물어보면은 한 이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한 맺혔다 이럴 때 한이라는 단어는 슬픔도 아니고 괴로움도 아니고 절망도 아니고 이거 정말 한국 사람밖에 모르는 단어다. 네. 근데 우리 저자는 이걸 이천십사 년에 냈고 좀 젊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어, 한이란 단어를 알려주진 않았고요. 자기의 지인 한국인이 한국에만 있는 단어로 알려줬던 단어는 음흠, 제가 이미 여러분한테 툭 던졌던 단어입니다. 눈치 보지 말고 말해 눈치였습니다. 우리 아까 순록 그림 보면은 순록이 그려져 있고 내 옷에 낀 자국도 이렇게 신체 일부와 옷이 그려져 있는데 눈치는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정말 눈치라는 걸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 너무 어렵잖아요. 네. 요렇게 해놨습니다. 어, 마치 생면 추상회화처럼 그냥 색깔만으로 이렇게 꿀렁꿀렁하게 <laughs> 표현해놨고 설명은 눈에 띄지 않게 다른 이의 기분을 잘 알아채는 미묘한 기술을 한국말로 눈치라고 한답니다. 우리가 눈치라는 단어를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가지고 있다면 음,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주면 다 알죠. 전 세계적으로 사회생활하면서 눈치라는 걸 보지 않는 민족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모든 나라 사람들이 다 눈치라는 걸 가지고 사회생활을 하지만 우리는 이게 딱 단어로 있을 정도로 우리에겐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는 거죠. 아, 눈치가 참 일장일단이 있는 건데 음, 저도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 눈치를 진짜 많이 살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 표정을 보고 눈에 띄지 않게 다른 사람의 기분을 이렇게 <laughs> 파악해서 좀 더 유익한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건데 이놈의 카메라는 나에게 아무런 눈치를 제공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저 혼자 놀면서 지루할까 봐 잠시 다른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삼십일 쪽에 모방 대 창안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